서초동 해결사예요.
안녕하세요. 서초동 해결사입니다.
제가 예전에 회사 다닐 때 궁금했던 게 있는데, 그 노무사의 일이라는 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
이 노무사의 일과 행정사의 일이 좀 서로 다른 점들이 있나요?
노무사는 말 그대로 노무에 관련된 업무를 하는 겁니다. 노무라는 거는 노동법, 근로기준법에 관련된 업무를 하는 자격사고요. 그래서 관련된 관할 관청으로는 노동청, 노동위원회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행정사는 조금 더 포괄적이죠. 행정에 관한 업무를 하는 게 행정사고요. 근데 노동청도 행정청이고 노동위원회도 행정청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행정사도 노무 업무를 할 수 있었는데 업무가 행정사하고 노무사의 업무가 겹치기 때문에 요즘에 좀 많은 이슈가 있습니다. 행정사는 예전부터 이 업무는 우리 업무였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대리 업무를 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고, 노무사들은 자신의 영역인 노동청이나 노동위원회 업무는 행정사가 할 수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소비자 보호는 아시죠?
네.
소비자 보호는 소비자를 위해서 만든 행정관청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 기본법이 있고, 그리고 임대차 보호법이 있고, 임차인을 위해서 만든 법이 특별법이 있고요. 그리고 근로기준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로기준법은 근로자를 위해서 만든 법입니다. 근로자를 위해서 만든 법을 활용하는 곳이 노동청입니다. 가끔씩 이제 헷갈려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회사로 보면은 사용자와 근로자로 나누잖아요. 회사의 사장이면 사용자고, 그 회사 사장 밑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근로자로 보시면 됩니다. 사람들이 조금 헷갈려하는 부분이, 사용자도 노동청 가서 진정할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네.
근데 전혀 가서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노동청은 말 그대로 근로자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행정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혹시 행정사의 업무랑 노무사의 업무가 겹치는 부분도 있나요?
예를 들어서 행정사는 그 행정청에 제출하는 서류에 대해서 작성할 권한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동청도 행정청이기 때문에 작성할 권한이 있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는 거고요. 노무사들은 행정청이지만 노무사의 업무이기 때문에 그 업무를 할 수 없다. 구체적으로 들어간다고 하면은 한 근로자가 월급을 못 받았다. 아니면은 뭐 주휴수당을 못 받았다.
네.
이럴 경우에 노동청을 찾아가거든요. 노동청을 찾아가는데 노동청을 찾아가기 전에 경찰서로 예를 들어 드릴게요. 만약에 사기를 당했어요.
네.
그러면 바로 경찰서 가서 사기 당했습니다 라고 이제 하셔도 되는데, 변호사를 찾아가시잖아요.
네.
변호사 찾아가서 사기 당했습니다 하면 변호사가 먼저 고소장을 멋지게 작성해 주죠. 그것처럼 이제 행정사나 노무사를 찾아오면은 멋지게 진정서를 작성해 주는 겁니다.
아,
근데 그 진정서를 이건 내 거다, 내 거다 이렇게 싸우고 있는 중이죠. 제가 봤을 때는 행정사는 노동청의 제서권, 즉 진정서를 작성해 줄 권한은 있다고 보는데요. 대리권은 딱히 없어 보이고요. 그 대리권이 누구한테 있냐? 노무사한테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궁금한 게 노무사와 행정사의 역사 같은 것들이 좀 어떻게 되나요?
행정사라는 게 더 오래됐어요. 옛날에는 행정사와 법무사 명칭을 통합해서 사용했는데요. 예전에 대서사라고 많이 보셨죠. 대서사.
아,
그게 어느 순간에 법무사는 법무대서, 그리고 행정사는 행정대서로 구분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게 자격증으로 발전하면서 법무대서는 법무사, 행정대서는 행정사로 변하게 됐는데요. 행정사 자격증은 10년밖에 안 돼 있어요. 그래서 대서사는 10년 전에 경찰서 옆에 많이 보시면은 대서사라고 할아버지들이 이제 글 같은 거 작성해주고 하는데, 어떤 분들은 한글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서면을 작성해준 사람이 대서사다 하는데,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아, 진짜요? 네.
한글을 모르는 게 아니고 그 절차를 몰라서 작성해준 게 대서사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법무사는 역사가 오래돼가지고 좀 인기가 이제 많아졌고, 그 행정사는 이제 역사가 오래되지 않았지만 하는 업종이 많아지니까 인기가 조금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그래도 아직 노무사처럼 올라가려면 좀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아, 그러면 노무사나 이 행정사님들의 수익은 좀 어떤 편인가요?
근데 뭐 이거는 어느 전문 자격사하고 동일하듯이 잘 버는 사람 잘 벌어요.
음,
그리고 못 버는 사람 못 벌고, 이게 얼마다라고 딱히 할 수 없는데 자신의 능력이라고 보여지거든요. 제가 아는 노무사들은 노무법인 만들어서 지금 잘 먹고 잘 사는 노무사들도 있고, 그리고 제가 아는 노무사는 또 행정사를 따서 행정 업무로 이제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어떤 게 좋다라고 말할 수 없지만 어쨌든 저는 그 노동청 업무를 많이 안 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하지 않는 이유는 노동법, 근로기준법이 너무 체계화가 잘 돼 있고 인터넷에 노출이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일반 20대 아르바이트생들이 사실 저보다 더 많이 알 수도 있어요.
네. 또,
네, 왜냐하면 너무 많이 펼쳐져 가지고 사실 돈 못 받았다 하면 바로 노동청을 가는데, 노무사한테 많이 가는지 안 가는지 요즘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연락도 없고요. 그냥 알아서 스스로 가요. 저로서는 노동청 업무는 기피하는 업무입니다. 행정사도 할 일이 많고 노무사들도 할 일이 많은데 좀 상생해서 우리는 국민을 위해서 서비스하는 자격사들이니까 뭐 자신의 밥그릇보다는 자신의 위치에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자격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이상 서초동 해결사였습니다.